사랑하고 존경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전도가 잘 안 되어져서 고민하시는 성도 여러분, 전도 때문에 생겨진 박용배티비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제가 어릴 때 시골 교회에서 자랐는데요. 오월 첫째 주가 되면 주일 오후 예배를 야외 예배로 드렸어요. 소풍을 가는 거죠. 그 소풍 가서 예배 잠깐 드리고 보물 찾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그렇게 재밌는 거예요. 주일학교 부장 선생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불러내서 너 앞으로 뭐가 되고 싶으냐 이렇게 꿈에 대해서 물으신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세 가지를 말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 저는 어릴 때 이제 어머니가 안 계시고 십리 밖에 있는 초등학교를 다녀와서 어, 이웃집에 집사님 집에 소를 몰고 가서 꼴을 먹게 해주고 저녁 한 끼 얻어먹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해가 져야만 소를 이제 몰고 내려오니까 해가 질 때까지 그 잔디가 있는 묘터에서 이렇게 앉아서 해가 지기를 기다리는데 하늘에 보니까 비행기가 떠가는 거예요. 저 비행기 안에는 분명히 누가 타고 있을 텐데 참 비행기 한번 타봤으면 좋겠다. 비행기 조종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릴 때는 시골에 전기불도 안 들어오고 호롱불 켜고 이렇게 살던 깡촌이었으니까요. 어, 누나하고 저하고 남의 집에 일을 해가지고 트랜지스터 라디오를 하나 샀어요. 라디오를 들어보니 신기한 거예요. 거기서 막 소리도 나오고 말이죠. 노래도 나오고 뉴스도 나오고 하는데 라디오를 들으면서 아, 나 방송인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가수들 막 노래 나오는 걸 보면서 가수가 되고 싶다. 그래서 용배 너는 뭐가 되고 싶으냐? 주일학교 부장 선생님이 어, 야외 예배 때 어린이 주일날 어, 비행기 조종사 되고 싶어요. 가수 되고 싶어요. 그리고 방송인 되고 싶어요. 그렇게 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제 현실하고는 그게 전혀 안 맞잖아요. 안 맞아서 뭐 중국집에 일을 하기도 하고 커피숍에서 커피 뽑기도 하고 이렇게 바닥 생활 하다가 방위받게 되고 제대할 때 돼서 처갓집을 만나면서 제가 이제 신학 공부를 하게 됐는데 성경학과 성경 공부하고 신학 공부하고 이제 목사가 돼서 개척교회를 했는데요. 개척교회 하면서도 전도가 안 되어지고 답이 없다가 어느 날 결단하게 되고 전도해야 되겠다. 정말 제가 갱신하고 완전히 방향을 틀어버렸거든요. 전도 외에는 생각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고 전도를 계속 하러 다녔더니 저 인생에 혁명이 일어나다시피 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도 속에 이런 축복이 있다고 목사님들, 사모님들 힘내시라고, 또 성도님들 전도하고 싶으신 힘내시라고 얘기 말씀드리는 거고 보고 드리는 거지, 제가 절대 제 자랑이 아니라는 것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부르는 그 노래 중에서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뭐 정말 좋겠네, 그런 노래가 있죠. 텔레비전에 네가 나오면은 꺼버리겠네, 꺼버리겠네, 뭐 그런 노래 같아요. 근데 꺼버릴 게 아니고 네가 나왔으면 더욱 좋겠네, 더욱 좋겠네, 이렇게 부르면 참 좋겠죠. 제 주제에 어떻게 텔레비에 나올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에, 이게 국민일보입니다. 국민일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자에 신문에 에, 제 기사가 한 페이지 나왔었습니다. 불시착 탈북민 돌보는 오 분 대기조, 나는 행복한 전도자 하면서 탈북민 전도하는 게 한 페이지 국민일보에 실어주셨어요. 감사한 일이죠. 이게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자 신문이었는데요. 그리고 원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자 국민일보에 운명과 맞짱 뜬 못난이 목사 북한 복음화 위해서 오늘 또 달립니다 하면서 전면에 한 페이지 실어주셨어요. 어, 제가 국민일보 실어달라고 한 게 아니고 북한 선교하고 전도를 했더니만은 기사로 쓰고 싶다 해서 취재 오셔서, 어, 신문 나, 나와줘서 너무 감사한 일이죠. 에스비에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인데요. 구십구 년도 이월 이십일 날입니다. 어, 꽃제비들의 강타기라고 하는 프로가 있었는데요. 그 북한의 꽃제비 아이들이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으로 이렇게 건너오고 식량 구하고 하는 데 가서 돕고 이랬더니만은, 예, 방송에 제가 좀 소개가 됐더랬어요. 그리고 씨티에스 티비에 사십이 번가의 기적이라는 프로가 있는데요. 이천일 년도 십일월 육일 날에 짜장면 배달부가 목사가 되기까지 이렇게 어, 한 시간짜리 방송이 나왔었어요. 감사한 일이죠. 어, 복음을 전하고 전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방송을 타게 해주셨는데요. 이것은, 어, 아이티비라고 하는 경인방송 티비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오비에스로 바뀌어졌는데요. 아이티비에서 게릴라 리포트에서 제가 사역하는 것이, 예, 출연해서 해달라 해서, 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제가 평양에 가서, 어, 사 일 동안 있다 왔죠. 음, 케이비에스에 계신 권영만 장로님 추적 육십 분에서 북한 취재 들어가시면서 목사님도 북한 한번 가보, 가보실 거냐, 평양 갈 거냐고 해서 소개해 주셔서 제가 평양에 가서 사 일 동안 있으면서 이것저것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어, 티비 영기 탤런트에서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했던 것이, 어, 어쨌든, 어, 요것이고요. 에스비에스에서 어, 압록강 이천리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천구 년도 이월 이십일자 방송에, 어, 제가 선교하는 장면이 조금 소개되고 인터뷰한 것이 나왔더랬습니다. 어, 우리 씨비에스 방송에 구십육 년도와 그리고 이천일 년도와, 어, 이천십팔 년도에 세 번 나와달라 해서, 어, 새롭게 출연해달라 해서 제가 세 번 나오게 됐는데요. 뭐 감사한 일이죠. 어, 전도하고 복음 전했더니 이렇게, 어, 유명한 프로에서 나와달라 해서 세 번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게 됐더랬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창이라는 프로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육일이죠. 케이비에스 창에, 창이라는 프로에서 탈북 모자가 아사 굶어서 죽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어, 거기에 좀 출연해서 좀 여러 가지 그 출연해달라 해서 제가 출연했던 것이 케이비에스 일 티비를 통해서 창이라는 프로에 소개됐었고요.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남북의 창이라고 하는 케이비에스 일 티비의 프로에서 역시 제가 좀 인터뷰하고, 어, 사역하는 것이 소개됐더랬습니다. 씨티에스 티비에서 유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씨티에스 티비에서, 어, 뉴스에서, 어, 북한 선교하는 박용배 목사에서 제 사역에 대한 방송이 나왔더랬습니다. 감사하죠. 저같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는 사람을 씨비에스나 씨티에스 또 케이비에스에서 에스비에스에서 어, 방송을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하고, 어, 왜 이렇게 방송을 나오게 하시고 신문기사가 나게 했겠냐 생각해 보니까, 어, 미자립교회 목사님들 전도하는 걸 포기하고 목회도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신 분들에게 저같이 모자란 사람도 전도하려고 결단하고 전도만 생각했더니 되어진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라고 한 증거가 아니겠냐 생각하고요. 구십일 년도 오월 십삼일 날 개척교회를 했는데 원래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자 국민일보입니다. 만 삼십 년 딱 하고 차는 날이죠. 십삼일 날 개척했는데 십이일 날 국민일보에 만 삼십 년 된 날 에, 국민일보 미션 라이프에 제 기사가 나왔는데요. 참 감사하죠. 감사한데, 에, 원래 국민일보 제십 회 에, 국민 미션 라이프 에, 그 어워드에 에, 올해 크리스찬 리더상이라고 하는 여기에 제가 이제 나왔어요. 전도 현장에서 오직 전도하고 또 국경지대 가서 탈북자 선교하고 그 일을 꾸준하게 한 삼십 년 했더니 어, 하나님이 알아주신 것 같아요. 국민일보에서 위로해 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변재윤 사장께서 국민일보 본사에 들어오라 해서 들어갔더니만은 어, 이 상, 상패를 주셨어요. 음, 올해 크리스찬 리더 해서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변재윤 사장님으로부터 제가 이제 이 올해 크리스찬 리더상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게 받게 됐는데, 오월 십삼일 날 개척교회를 해서 오월 십이일 날 만 삼십 년 딱 되는 날 이런 이제 큰 상을 주셔서 제겐 더 큰 의미가 있었고요. 제가 아까 얘기하기를 어린이 주일날 어릴 때 주일학교 다닐 때 비행기 조종사 됐으면 좋겠다. 전 비행기 조종사는 안 됐지만 비행기를 많이 타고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목사가 됐거든요. 저는 방송인은 안 됐어요. 근데 방송국에 들어가서 기자분들과 피디분들과 방송에 계시는, 방송국에 계시는 분들, 언론사에 계신 분들 많이 전도해서 제자 삼는 일에 쓰임받고, 어, 전 텔레비 들어오면 저를 통해서 복음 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가수는 잊혀진 계절이라고 여러분 아시죠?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용 씨가 부른 잊혀진 계절. 그 노래를 작곡하신 분, 서울대 음대를 나오신 유명한 분이죠. 지금 대학교에 음대 교수로 계시는데요. 이분을 제가 예전에 칠십구 년도, 칠십팔 년도 그때 경주 코롱 호텔 있을 때 그분을, 그분이 밴드로 와 계셨는데, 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어릴 때 제가 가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만, 아, 그럼 내 그 녹음실에 와보라 해서 노래방 기계를 틀어주면서 뭐, 무엇이든지 한번 불러보라 해서 제가 사노라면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사노라면 언젠가는 그 노래를 불렀더니, 아, 알았어요. 음색 다 알았어요. 목사님 혹시 작사해 놓은 거 있으면 주십시오. 제가 작곡해 드릴게요. 이래가지고 제가 작사한 노래들이 이제 어, 음악으로 나와서 제가 어, 두 바퀴의 사랑이라고 하는 자전거 노래를 작사를 했고 그분이 작곡해 주셨고요. 푸시킨의 에, 삶이라고 하는 생활이 그들을 속일지라 슬퍼하고 노하지 말라. 그리고 가을, 인생 가을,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저런 노래들을 어, 제가 이제 지었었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어, 부산 엠비씨에서 출연해서 얘기해달라 해서 성탄절 가라고 왔을 때 삼십 분 동안 출연하면서 제 노래가 쭉 나갔었고요. 케이비에스 창원방송국과 울산방송국 그리고 대구방송국 등등 라디오 또 경인, 경인방송 이런 데서 출연해서 라디오에서는 여러 번 나왔었죠. 이거는 뭐 가수 음반 낸 것은 제가 취미로 제가 했던 거고요. 제가 책을 낸 거에 대해서 북리슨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씨디로 해가지고 교보에서 이걸 팔고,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제 같은 사람이 어떻게 책을 낼 수가 있을까요? 근데 전도했더니 온갖 그 증거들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못난이 목사 벼랑 끝에서 날다 매일경제 출판사에서 나왔었고요. 어, 생각의 설계라고 매일경제에서 어, 책을 내주셨습니다. 운명과 맞짱뜨기라고 하는 책도 매일경제 출판 그, 에, 매경에서 내주셨고요. 그리고 못난이 목사 세계를 향해서 날다, 이 책은 제 살아온 얘기를 좀 이렇게 간증으로 어, 기록한 책이고요. 어, 미자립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에서 자립교회로 정말 목사님들이 힘을 얻으시고 갈 곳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복음만 준비되어지면 하나님 등 떠밀어서 막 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면서 전도에 대해서 소책자로 제가 내놓고 뒤에는 복음을 제시해 놓은 전도용으로 씨디를 제시해 놓은 것이 실려 있는데요. 이런 책을 제가 다섯 권을 냈고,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라는 책 원고를 지금 현재 출판 지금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구월 말경에 책이 나와서 기독교 서점 다 깔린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 이제 전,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책이라는 책이 나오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케이스별로 제가 쭉 실어놨는데, 박용배 티비에서 한 케이스씩 계속해서 방송으로 어떻게 전도했고 어떻게 영접시켰고 어떻게 복음을 이렇게 제자로 삼았다는 것을 이렇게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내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집권하고 계실 때 청와대에 들어가서 약 삼 년 가까이 영풍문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룸이 쫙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말씀 받는 사람 한 열한 명, 십여 명씩 모아놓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거기 청와대에 근무하시는 직원 되시는 그 복음을 사랑하는 분이 청와대에 그 아마 어, 경호처장님이 그렇게 이번 주에 금주에 읽어야 될 책 이렇게 한 권씩 이렇게 추천하는가 봐요. 청와대 직원들 다 가능하면 다 읽어보라 하는 것 같은데, 목사님 이번 주간에는요, 목사님 책이 우리 청와대 직원들 다 읽으라고 하는 처장님이 지금 현재 공지를 올렸어요. 이런 얘기하는 것도 제가 들어봤거든요. 어, 서울대 도서관장님이 제가 하고 있는 세미나에 오셔가지고 목사님 책이 우리 서울대 도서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읽어봤습니다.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책이라는 것은 한번 나오면 천년이 갑니다. 책을 내자는 게 아니고 전도했더니 증인문서로, 인생 작품으로 이야기거리, 간증거리가 무궁무진하게 거기서 현장에서 다 나오는 거죠. 하나님 이런 축복을 주셨다는 것을 오늘 자랑이 아닙니다. 용기 내시고 힘을 얻으시라고 제 간증을 조금 말씀드린 거거든요. 어, 전도 속에 모든 축복이 있으니까 우리 사랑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 사모님 힘내시기를 바라고, 제 음성을 듣지 마시고 아마 하나님께서 박용배 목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현장에 답이 있다, 현장에 복음받을 사람이 있다, 전도 포기하지 마라, 전도하면 다 된다, 이런 메시지로 받으시고 도전하시면 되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현장에 응답받을 모든 증거들을 케이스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미자립교회 목사 사모님, 그리고 전도하고 싶으신 평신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되어집니다. 전도 되어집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